문신학 장관님.
예.
월성 원전 관계로 감사원 감사받아가지고 기소됐다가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로 나왔죠.
예, 그렇습니다.
오늘 감사원에서 전 최재해 감사원장, 만악의 군원, 유병호 전 사무총장을 고발하면서 월성원전 관계도 포함됐더라고요. 그거 보셨어요?
예, 뉴스 기사로 접했습니다.
네. 소감이 어때요?
다른 무엇보다는 정책을 열심히 추진하는 그 공무원들이 어떠한 이유로라도 다치는 일은 추후에라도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그 기사를 보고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.
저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사원이 바로 서야 우리나라 공직사회가 바로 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친한 친구처럼 가족처럼 이렇게 스픽스 애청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스픽스 구독, 좋아요는 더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. 스픽스 구독, 좋아요.